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얼마 전 중국 전기차 1위 업체 비야디가 1톤 전기 트럭을 출시하며 한국의 현대와 기아차에 도전장을 내밀었습니다. 현대와 기아가 전기 트럭 시장의 절대 강자로 군림하고 있는 한국 시장에 1톤 전기 트럭 T4K를 내놓으며 본격적인 판매에 돌입한 것입니다. 비야디 관계자는 특히 T4K는 가장 가혹한 에버레스트 관통 시험을 통과한 블레이드 배터리를 장착했다며 그동안 문제가 되어왔던 중국 전기차 배터리의 안전성 문제를 덮기 위한 것인지 배터리의 안전성을 강조하는 마케팅 전략을 펼쳤습니다. 그러자 현대차는 기다렸다는 듯 1톤 트럭 시장의 혁신을 만들어냈습니다. 중국이 감히 흉내내기도 어려운 기술을 개발한 것인데요. 현대기아는 샤시캡 차량의 적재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단차 없는 스윙 슬라이딩 도어 기술, 즉 미닫이와 여닫이를 둘 다 할 수 있는 기술을 최초로 개발했습니다. 현대기아가 최초로 개발한 이 기술은 옆면 두 개의 문을 필요에 따라 슬라이딩으로도 스윙으로도 열 수 있도록 해 평소에는 슬라이딩 도어를 이용하다가 큰 물건을 싣거나 내릴 때에는 스윙 도어를 사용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현재 소형 트럭의 적재함 측면 도어는 대부분 양쪽으로 밀어 여는 방식만 제공되고 있기 때문에 일정 크기 이상의 물건을 하차하기 위해서는 후방 도어를 이용해야만 합니다. 게다가 측면 도어는 전후방 단차로 인해 구조적으로 적재 공간 안쪽으로 문이 이동되기 때문에 도어 두께만큼 내부 공간에 손실이 발생했는데요. 이러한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개발한 단차 없는 스윙 슬라이딩 도어 기술은 고객 편의를 극대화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현대기아차는 물류 배송기사들의 의견과 요구를 반영해 이렇게 편리한 기술을 개발했다고 하는데요. 전문가들은 이 기술이 스윙 슬라이드 모두 가능한 방식을 두고 배송 트럭에 혁신을 가져다 줄 것이라는 평가를 내놓았습니다. 중국 자동차 기업들이 1톤 트럭 시장을 넘보자 현대 기아차는 따라할 수 없는 혁신으로 앞서가 버린 것입니다. 이처럼 한국 기업들이 혁신적인 기술로 중국 차들보다 한 발 앞서 나가고 있는 사이 중국 전기차 기업들의 몰락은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생산 중단에 파산까지 지금 중국 전기차 시장은 격변의 시기를 맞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전기차 시장의 경쟁이 과열됨에 따라 업계 판도에 엄청난 지각 변동이 일고 있는데요. 판매량을 꾸준히 늘리며 상승 가도를 달리는 업체가 있는가 하면 화려한 시작과 달리 생산 중단과 파산에 이르며 내리막길에 접어든 사례가 있고 혹은 전기차 3대장으로 꼽혔으나 예전만 못한 업체도 있습니다. 전통의 강자와 신흥 다크호스, 그 누구도 안심할 수 없는 춘추 전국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헝다와 레이딩, 깜짝 스타의 추락입니다. 2, 3년 전 신흥 업체들이 중국 전기차 시장에 잇따라 뛰어들던 시절 다크호스로 주목받은 업체들이 있었습니다. 화려한 출발로 시작과 함께 존재감을 드러낸 헝다와 레이딩입니다. 헝다 자동차의 경우 자동차 생산에 뛰어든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당시 홍콩 거래소 시가총액이 한때 5천억 위안, 우리 돈 94조 8,200억 원에 육박하는 등 큰 화제를 불러 모았을 정도로 관심을 모았던 기업입니다.
이후 헝다는 한 번에 6개 모델의 자동차를 내놓을 정도로 야심차게 투자를 진행했습니다. 중국의 대표 부동산 업체 헝다그룹을 등에 업은 덕분에 여타 다른 전기차 스타트업에 비해 자금이나 생산 능력 면에서 우위를 점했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레이딩 자동차도 저속 소형 전기차로 이름을 알리며 한때 28만 대 이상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산시, 친싱 자동차를 인수하는 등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하지만 근본 없는 회사들이 요행으로 얻은 전성기는 짧았습니다. 헝다가 시간과 자금을 대거 투입해 만든 자동차는 업계의 웃음거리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야심차게 출시된 헝다의 첫 번째 전기차 헝츠5는 판매량 900대를 기록하는 대굴욕을 맛봤으며 여기에 유동성 위기까지 겹치면서 헝다 자동차는 두 개 사업 부문을 거의 무상으로 매각해 부채를 줄이는 처지가 되고 말았습니다. 레이딩 자동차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 전 아예 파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레이딩 자동차는 올해 들어 약 100건의 민사사건에 휘말렸으며 계약 분쟁 소송으로 약 75억 8천여만 원을 배상해야 하는 처지가 됐습니다. 이른바 중국 전기차 3대장이라 불리는 웨이라이, 샤오펑, 리샹도 예외가 아닙니다. 웨이라이의 경우 3년 전 위기를 겪은 후 다양한 제품 라인 출시와 중국 전역 배터리 교환소 확충을 통해 서서히 어둠의 터널을 빠져나오는가 싶었지만 올해 4월 매출은 지난 1년 사이 최저점에 머물렀습니다. 샤오펑의 매출도 전성기 시절과 비교하면 크게 못 미치는 수준입니다. 전기차 시장의 급성장에 힘입어 혜성처럼 등장했던 중국 전기차 스타트업들이 퇴출 수순을 밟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전기차 시장 성장세 둔화로 업체 간 가격 경쟁까지 벌어지자 자금난이 심각한 기업부터 쓰러지고 있는 것인데요. 업계에서는 중국 전기차 기업들에 대한 대대적인 구조조정은 이제 시작이며 향후 2에서 3년 내 전기차 회사의 최대 70%가 문을 닫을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왔습니다. 중국에서 이름 있는 자동차 기업들도 이 정도인데 스타트업의 상황은 어떨까요? 대표적인 중국 전기차 스타트업 웨이마 자동차는 하이난성에서 운영하는 매장 6개를 모두 정리했으며 또 다른 전기차 스타트업인 텐지 자동차는 지난 3월 생산 중단과 함께 직원 월급을 최저임금 수준으로 낮추는 놀라운 장면을 보여줬습니다. 웨이마는 한때 웨이라이, 샤오펑, 바이톤과 함께 중국 전기차 4소룡으로 불렸던 전기차 스타트업입니다. 2015년 설립 이후 텐센트, 바이두 등 중국 대표 기업들은 물론 홍콩 최대 재벌로 아시아의 워런 버핏이라 불리던 리자청 청풍그룹 회장의 투자까지 받아 기대를 한몸에 받았지만 판매 부진으로 인해 매장 정리 수순을 밟은 것입니다. 중국 전기차 스타트업들이 하루아침에 임금 체불까지 하게 된 이유는 테슬라와 비야디 때문입니다. 가장 먼저 테슬라가 가격 인하를 시작하자 비야디도 가격 인하를 시작했고 판매량이 적고 자금력이 부족했던 스타트업들은 가격 인하 경쟁을 버틸 체력이 되지 않았던 것입니다. 결국 중국 창안자동차의 주화룽 회장은 보수적으로 봤을 때 향후 2에서 3년 안에 60에서 70%의 브랜드가 망하게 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올해 1월부터 4월까지 중국 신에너지차 매출 탑10에서 비야디는 누적 판매량 70만 2천 대로 1위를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1위를 공고히 했다는 기쁨도 잠시 비야디의 엄청난 악재가 터졌습니다. 중국 자동차 기업들이 먹고 살기 어려워지자 자기들끼리 치고받는 내전까지 벌어진 것입니다. 민영 자동차 제조업체인 창청자동차가 세계 전기차 업계 1위로 독주 중인 비야디를 공개적으로 저격했습니다. 지난 5월 25일 창청자동차는 비야디를 오염물질 기준치 미충족으로 당국에 신고해버렸습니다. 중국 현지 언론에 따르면 창청자동차는 이날 성명을 통해 중국 생태환경부 국가시장감독관리국 공업정보화국에 비야디 차량이 배출하는 오염물질이 기준치를 초과하는 것으로 의심된다고 신고했습니다. 창청자동차는 중국의 환경보호당국이 이 사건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처리 진행 상황을 예의주시할 것이라는 말까지 했습니다. 아주 벼르고 벼르다가 신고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주로 SUV 차량을 판매하는 창청자동차는 최근 판매량 부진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지난달 판매량은 총 5만 3,800대로 전년 대비 46.72%나 폭락했습니다. 1월부터 4월까지 누적 판매량도 21.67% 줄어들었는데 반면 비야디의 4월 판매량은 94.88%나 급증했습니다. 비야디가 중국 시장을 독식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자 저격이 들어온 겁니다. 비야디 역시 경쟁사의 신고에 불편한 심기를 감추지 않고 있습니다. 비야디는 창청자동차가 언급한 내용을 확인 후 테스트 차량을 배치했으며 텐진 소재 중국 자동차 센터는 관련 검사를 수행했다고 설명했는데요. 그러면서 자사 차량의 관련 테스트가 국가 표준을 충족하며 당국의 인증도 통과했다고 강변하고 있습니다. 중국 환경당국이 비야디라는 거물을 어떻게 다룰지 경쟁자들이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과연 중국 자동차 시장의 내전이 이제 시작일지 어떤 양상으로 이어질지 업계가 주목하고 있는데요. 결과적으로 중국 기업들끼리 서로 저격하는 형국이 되었다는 것부터 중국 전기차 산업이 몰락의 길에 들어섰다는 것을 반증합니다. 세계 전기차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현대 기아차와 같이 끊임없이 세계 최초의 기술을 선보여야 합니다. 제품의 경쟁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는 적자 생존이 본격화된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